안녕하세요. 사람중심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피플퍼스트 활동가를 맡고 있는 최장혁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 물러가고 가을이 다가왔네요. 이번 9월 월간 사람중심에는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시끄러운 도서관에 대해서 아시나요? 서울에도 시끄러운 도서관이 있다고 해서 우리 인권중심 기자단 분들과 함께 은평구 시끄러운 도서관, 금천구 가산도서관 두 곳을 방문해봤습니다. 방문해보니 시끄러운 도서관은 발달장애인이 이용하기 어려움이 없었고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쉬운 도서, 촉감 도서 등 발달장애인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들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우리 발달장애인도 지역사회 서비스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양천구에도 시끄러운 도서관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곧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라갈 예정이니 확인해주세요. 9월 2박 3일 동안 집단 동료 상담 심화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집단 동료 상담은 정신장애로 인한 고민, 장애에 대해 회복 등을 위한 패턴과 억압 등의 내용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동료들은 동료 상담이 왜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자신과 동료의 장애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교류회에서는 일자리 구하기, 편견과 차별 등을 주제로 역할을 하였습니다. 특히 앉아서 하는 풍선배구 게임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사자의 주체성 강화! 아자! 당사자분의 꿈과 목표에 맞춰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개별 ILP 참여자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9월 소개할 분은 건강하게 감량하기, 건강하게 섭취하기 목표에 맞춰 매우 열심히 실천활동하고 있는 S님인데요. 7월부터 운동 횟수를 1회 더 늘려서 매주 센터에 2번 방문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계십니다. 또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액상과당의 위험성을 같이 알아보고 당 수치가 낮은 음식, 예방식 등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식습관과 간단한 운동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우리 S님 많이 응원해주세요.
9월 25일 스타 ILP 3자 공개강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장애인들의 생애주기별 건강관리, 만성질환 예방 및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여자분들은 강의를 듣고 실제활동 시간에 강사분들이 알려주시는 운동을 따라하기도 하고 참여자분들은 운동하는 방법과 효과에 대해 알게 되었다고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 공개강좌는 11월 13일입니다. 주택에 관련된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신청해주세요. 9월 거주시설인 당사자분이 단기 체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참여자분들은 각각 발산역, 김포공항역 인근에서 활동하였습니다. 자립하게 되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경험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체험을 통해 자립생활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참여자분은 더운 날씨와 비가 많이 내리는 힘든 일정 속에서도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셨고 즐거워하셨습니다. 앞으로 참여자분이 거주시설에서 지역으로 나와 행복한 자립생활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9월 21일 장애인 복지일자리 사업 배치기관인 서울특별시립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과 업무 협약이 있었습니다. 당일에는 기관 소개, 업무 협약, 사진 촬영 등을 진행했습니다. 이상희 소장님은 당사자들이 필요한 것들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안에서 역할을 맡는 것이 중요하다. 그중 하나가 일자리라고 생각하는데 함께하게 되어 기쁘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상희 시설장님은 중증장애 당사자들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소득받는 삶을 영위하는 것이 중요하다. 상호 협력하여 많은 장애인 당사자가 경제적인 자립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와, 업무 협약이라니 멋지네요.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9월 14일 발달장애인 자조모임인 우리들의 모임에서 청와대를 다녀왔습니다. 우리들의 모임 회원들은 대통령들이 살았던 청와대를 가봐 설렌다고 하였습니다. C님은 와, 청와대 처음 왔는데 크네요. 많은 대통령들이 살던 곳을 와보니 기뻐요 라고 말하면서 청와대 둘러보는 것을 즐겼답니다. 청와대 탐방을 하여서 대통령 부인들이 살았던 방도 보고 발달장애 작가들이 그린 그림도 보았습니다. K님은 내가 대통령이 된 것 같아요. 청와대 살고 싶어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들의 모임은 발달장애인이라고 언제나 문이 열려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드디어 2023년 윤리경영실천 지원사업 폼나는 경영에 선정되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첫 순서로 양선미 교수님과 윤리경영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윤리경영 실천의 필요성과 함께 고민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만들고 실천할 비전과 전략 기대해 주시고 당사자분들과 함께할 윤리경영 선포식에도 많이 참석해주세요. 9월 14일 본 연수단이 모두 모여 일본 피플퍼스트 연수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한국, 미국, 일본, 그리고 양천의 피플퍼스트 역사에 대해서 당사자 리더분들이 이야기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다같이 모여서 이야기 나누고 연수를 준비하니까 일본 가는 날이 훌쩍 다가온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 회의에서는 일본 피플퍼스트 대회를 가기 위해서 최선적으로 준비하는 것들이 무엇일지 이야기 나눌 거예요. 자, 그럼 다음 달에는 일본 피플퍼스트 대회를 다녀와서 어떤 일인지 공유해드릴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하반기 법인에서는 활동 지원 서비스 정기 모니터링을 통해 장애인 당사자의 힘든 점, 어려운 점을 듣고 기관 만족도 조사로 기관의 역할을 고민하고 부족한 점을 채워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당사자 집합교육으로 외부 체험활동과 교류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떤 시간을 채워질지 저도 궁금하네요. 참! 여러분! 12월 3일 세계 장애인날을 기념하여 매년 진행되는 행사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바로바로 자립생활 페스티벌! 올해는 12월 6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활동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대해주세요. 법인과 센터 직원은 탈시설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탈시설의 역사, 탈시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 등을 함께 나누고 고민하는 시간이었어요. 장애인 당사자의 시설이 아닌 지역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법인과 센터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자립생활 아자! 여러분, 9월 월간 사람중심 잘 보셨나요? 이번 9월달에는 이런 활동을 해가지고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청와대 관람하고 일본 피플퍼스트 대회 참여 준비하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곧 일본 피플퍼스트 대회를 다녀온 거라서 좀 설레네요. 다음 10월에는 어떤 활동을 했는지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최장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